돈 좀 받을게요.
돈 좀 봐.
아이 어머니, 아이 제가 돈 좀 받겠습니다.
Rồi mẹ đưa cho anh là được. <laughs>
돈 좀 받을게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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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머니.
오빠 좀 잘 보이게. <laughs> Lại đua. Vô. Một, hai, ba, vô.
가위바 야.
<laughs> 나만 맥주 만드는데.
아, 맥주? 아, 음식이 나왔어요?
음식 나왔어요.
요것이 뭐예요?
끔랑 대나무밥, 삼겹살.
대나무밥이죠? 대나무밥이고요. 삼겹살 볶음이요.
거기 다 뜯고 있어.
아, 지금 다 우리 거예요 저거?
다, 어, 다 해준 거야.
아, 아.
어, 뼈 다 <laughs> 분리해준 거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게 드세요. 우리 부모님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지금 우리 저녁 먹고 왔죠?
예.
<laughs> 아, 근데 노래소리가 많아가지고 아, 좀 재밌었는데 그거를 쓰질 못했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 얘기 다 했는데 이따 또 얘기하면 되겠다.
노래가 아이고, 예, 노래 때문에 그 식당을 못 찍었습니다. 그냥 아까 잠깐 보여주는 것만 소개만 하고 샤브샤브도 먹었는데, 예, 백만 원 나왔는데 지금 다섯 명이서 배부르게 먹었어요.
응, 맞아요. 백만 동 나왔어요. <laughs>
<laughs> 싸긴 싼 것 같아요. 그리고,
요. <laughs> 왜?
그리고 다른 게 아니고 지금 우리가 이 부모님한테 좀 이렇게 신세를 지게 됐잖아요.
<laughs>
어떤 내용입니까?
<laughs> 지금 방세 내야 되는 상황인데.
우리가 육 개월치를 미리 내기로 이렇게 약속을 했잖아요.
맞아요. 근데,
십이월 달에 육 개월치를 내야 되죠?
근데 환율 너무 안 좋아가지고.
네. 아, 지금 환율이 너무 안 좋아서
예. 엄마한테 얘기하니까 엄마가 아 그러면 내가 <laughs> 빌려줄게.
해주겠다. 주는 건 아니고요.
<laughs> 빌려주겠다고.
<laughs> 제가 썸네일에는 어그로를 끌 겁니다.
돈 없어요.
주는 걸로. 어, 하지만 받는 거는 아니고 엄마가 흔쾌히 또 빌려주신다 그래가지고 아이 감사하게 이런 도움을 받게 생겼습니다.
<laughs> 응. <laughs> 일억 동.
예, 예, 일억 동을 받게 생겼어요.
<laughs>
제가 돈이 있습니다 지금? 돈이 있죠? 아, 우리 자기 알잖아요. 오빠 돈 있죠 지금?
나 nói là vẫn còn có tiền nhưng mà từ là cái cái tiền của đồ tiền muốn hắn giảm quá ấy nên mình mà nhờ ba mẹ chứ không phải là không có tiền. <laughs> Đừng hiểu nhầm là mọi người đừng hiểu nhầm.
Mọi người đừng hiểu nhầm.
À.
그래서 그게 한 삼백 후반 요 정도 돈이 돼, 거의 사백 돈 가까이 되는데 한 두 달 전보다 돈이 한 사십만 원이 증발이 돼가지고 아, 못 하겠는 거예요.
<laughs> 사백, 어. 그치. 맞아요.
예, 그거 엄마한테 사정을 말씀드렸더니 또
그러니까 일억 동이면 사십만 원이잖아요. 손해.
어, 사십만 원 손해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또 돈 좀 받겠습니다.
<laughs> 아!
<laughs> 돈 좀 받을게요.
돈 좀 봐. <laughs> Rồi mẹ đưa cho anh là được.
아이 어머니, 아이 제가 돈 좀 받겠습니다.
<laughs>
돈 좀 받을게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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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머니.
오빠 좀 잘 보이게. <laughs> 돈 안 보여. <laughs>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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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앉으세요.
오케이.
아이, 너무 감사하네요.
근데 너무 <laughs> 아니
아이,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 너무 우리 아버지. <laughs> 음.
아니 외국인 <laughs> 서방인데.
저 돈이 있습니다.
<laughs>
지금 통장에 돈이 있어요. 근데 지금 사십만 원이 아까워서 바꿀 수가 없어요.
Đang lên chắc mẹ anh lên chửi.
Ừ.
Là đang mẹ lấy lấy tiền của <laughs> mẹ vợ.
Mẹ vợ, bố mẹ vợ.
<laughs> 욕하겠다.
<laughs> Mà nó nó uy uy tín lắm, uy
뭐가요?
<laughs>
tín lắm mới mượn được tiền của bố mẹ vợ chứ đâu phải ai dễ dàng khi mà mượn được mô.
아, 엄마가 엄마 돈은
Không phải ai cũng mượn được đâu.
어.
쉽게 빠질 수 없어. 진짜 신뢰감 있는 사람들만 한테만 빌려주는 거야.
음, 신뢰감이 딸이잖아요.
<laughs>
뭐 날 보고 주는 건 아니잖아요.
Tin tưởng lắm mới.
Là đấy là nhưng mà ba mẹ tin con chứ không phải là tin em.
<laughs>
<laughs>
아이, 딸을, 딸을 보고 주는 거죠.
<laughs> Cho cho con mượn chứ không phải cho anh mượn đâu.
날 보고 주는 건 아니죠.
<laughs> Tin con.
그럼요.
Ờ, ờ,
아니야, 서방도 믿어야 빌려주는 거지.
아이, 아이, 딸을 신뢰하죠.
안 믿으면 안 줄 거야.
dư tin lắm rồi chứ.
엄청 믿었대. <laughs> 이제는.
그냥 믿겠죠.
Dư không tin mà giáo cả tài sản lớn nhất.
<laughs>
어, 자기 제일 큰 재산
À, tài sản lớn nhất, ừ, tài sản lớn nhất của con gái mẹ là giáo cho
아니, 제가 또 못
여기.
con nữa đó.
믿게 또 한 건 없잖아요.
아니, 자기 큰 재산 나 <laughs> 오빠한테 줬잖아.
음, 음, 음. 아들은 뭔데요?
Cái tiền tiền bạc có nghĩa lý gì đâu hả?
<laughs> 내, 내
Con cái mà.
아들은 뭐예요?
tài sản. <laughs> 네.
<laughs>
아들은 작은 재산이에요?
Đấy là tài sản nhỏ.
<laughs>
Tài sản nhỏ đúng rồi, đúng rồi. <laughs>
<laughs> 그는 그냥
아이, 우리 누나가 큰 재산이에요?
Tài sản con mà
길에서 저
아, 주소은 재산이에요?
còn cho nè, con mà sẵn sàng rồi
<laughs>
<laughs>
là tiền bạc là nghĩa lý gì không?
아, 돈, 돈은 아무것도 아니지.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음, 음, 음,
딸도 줬는데. <laughs>
음. 너무 도움을 받네요.
베트남 뭐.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하면 되지.
너무 도움을 받네요? 아이, 엄마는 뭐라 그래야 되냐? Mẹ?
Mẹ, mẹ, ờ.
Cảm ơn mẹ.
Ờ, mẹ. <laughs> 아빠는?
<laughs>
<laughs> Ba, ờ.
Ba? Cảm ơn ba.
Cảm ơn ba.
Cảm ơn ba.
Ờ.
<laughs> 어, 그래요.
<laughs>
사실 뭐 돈 받을 게 또 있겠는데 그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지금 내 양심이 찔려서 말을 할 수가 없네. <laughs> 그러고 오늘 또 준비한 게 우리 부모님이 한국 사위 처음 보지 않습니까?
그치.
한국 사람 별로 본 적도 없죠.
Ừ, ba mẹ chưa thấy như người Hàn nhiều phải không?
Ừ, ít thôi.
À, là mới thấy anh Cáng là lần đầu phải không?
Ừ.
Người Hàn là lần đầu thấy đúng không?
Ừ.
À, 처음이야. 오빠는 처음이야.
그죠?
외국인.
네가 남자를 데려온 적도 없었잖아. 집에.
Với lại con cũng chưa đưa bạn trai mua về nhà đúng không?
Ừ, chưa, chưa bao giờ luôn.
어, 없어, 없어.
없었잖아요.
한 적 없어.
Chưa bao giờ.
이것도 남자가 없으니까요.
<laughs>
Bạn mà bản thân không có luôn chứ hả?
친구도 없어.
음, 친구도 없었으니까요. 완전히 왕따 중에 왕따 중에 왕따인데.
응. 아니야.
<laughs> 아이, 부모님 못 알아듣으니까 너무 좋다.
그 <laughs> 반, 그 전체 설날 때는 같이 다녔는데 집에서 남자는 없었어.
음. 그래. 그래, 그래. 아니, 없죠. 어딜 이런 뼈대 있는 집안의 남자들입니까? 어린 것이.
<laughs>
아니, 그래서 이게 너무 또 궁금해하는 형들도 많고, 그래서 질문할 거를 좀 몇 개 뽑아왔어요.
음. Ba mẹ
그래서
Ừ.
cảm nhận á.
우리 저 부모님께서 이게 한 분씩 어떠셨는지 좀 질문 좀 해주세요.
Ừ. Ừ. Từng ngày một có suy nghĩ, có suy nghĩ hả?
이거는 진짜 주작이 없는 뭐야?
Ừ. <laughs> 뭐 실시간 라이브예요. 라이브 같은.
실시간 정통 방송.
<laughs>
<laughs> 제가 질문을 드려볼게요. 다섯 개를 뽑았거든요. 부모님은 평소에 한국 사람 이미지는 어떠셨어요?
Bác cảm thấy là người Hàn Quốc tốt.
Ừ.
Nói chung là cũng không phải là là là, là cũng có một không có cũng bình thường vậy thôi, chứ có nghĩa là hầu như là cũng giống như của người Việt Nam vậy thôi, chứ không không có không có một cái, cái gì là gọi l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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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à, là phân biệt gì.
Kiểu như kiểu là áo cũng được đúng phân biệt
Ừ.
어.
그냥 베트남 사람 같다고. 그냥 뭐 특, 특별한 어, 특별한 인상이 없었어.
아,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특별한 인상이 없었어? 별로 만나본 적도 없었죠?
어, 원래 ba mẹ chưa gặp người Hàn nhiều mà đúng không?
ừ, chưa
Chưa
Trước
ừ, chưa gặp
gặp,
đấy.
ừ.
nói chung là nếu mà gặp thực tế là chưa gặp bao giờ.
어, 실제는 만나본 적 없어.
음. 엄마는요?
Chỉ gặp trên tivi thôi.
Mẹ thế nào?
Mẹ mẹ là kiểu chỉ thấy trên tivi thôi chứ mẹ cũng nghĩ là con con gái mình sẽ lấy người Hàn Quốc.
Thấy trên tivi thôi. Ờ. <laughs> 뭐 그냥 티비에서만 봤고 그리고 우리 딸 <laughs> 외국 사람 결혼할 생각이 없었어.
<laughs> Cứ cứ khi mà nghĩ là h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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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ểu là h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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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hác với mình.
그죠?
어, 상상도 안 됐어.
없었겠죠. 아, 시골에 외국인을 처음 봤대요, 저를.
<laughs> 그러니까.
네. 그 시장 가니까 다 쳐다봤어.
Mẹ không bao giờ nghĩ là con mình sẽ lấy người Hàn Quốc này.
응.
Ừ. Mà cứ nghĩ là họ là kiểu như kiểu họ là một đẳng cấp khác á, họ họ một thế giới khác á, họ họ sống kiểu là không phải như mình nhá, mình là kiểu dân quê rồi thì nói chung là như họ là giống như một thế giới khác rồi.
그런, 아, 그냥, 응. 우리 고향에는 그냥 깡촌이잖아. 그래서 한국 사람은 약간 좀 다른 레벨, 그 다른 세상을 살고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
그렇겠죠?
응, 응,
아무래도 그쪽은.
Mẹ chỉ cho coi theo phim ảnh thôi chứ ngoài
근데 네가 말씀드렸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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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사귀기 시작하면서 나 이제 만나는 남자가 있다고 말씀드린 시기가 있잖아요. 그때 외국인을 만난다는 소식을 들은 후에는 느낌이 없으셨어요?
bác nghĩ
Ba thì ba cảm thấy bình thường thôi,
응,
bác nghĩ là đấy
không có suy nghĩ gì hết, không là cái có khi là sau này con có lấy người Hàn Quốc cũng vẫn cứ bình thường, cho bác có suy nghĩ là à, cũng, cũng bình thường thôi, chứ không có một vấn đề gì hết.
응, 응. Là khi quen không ba suy nghĩ là bình thường. 응, 응. 아빠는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한 것 같아.
음, 음, 음.
그냥 나중에 결혼해도 그 외국 사람 외국 아 좋아하니까 어 상관없다고.
아, 내 딸이 좋아하니까는 평소에도 그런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내 딸이 좋아하니까 상관없다 이런.
뭐 어 그 별 감정 없어.
어, 엄마는?
Mẹ thì nào?
mẹ người á, mẹ cũng bình thường rồi nhưng mẹ cũng nhưng mà mẹ cũng nghĩ là con lại sẽ lấy người Hàn Quốc.
어.
<laughs>
엄마도.
아, 그래요?
근데 상상도 안 되는 거지. 그 결혼하는 게 <laughs> 너무 충격받았나 봐.
<laughs>
<laughs> 엄마 너무 충격받았나 봐.
Nghĩ là bạn rồi thôi chứ, bạn
그냥 친구인 줄 알- 그냥 남자 친구는
ừ. Cứ, cứ nghĩ là bạn rồi thôi.
될 수 있는데 결혼까지는 생각 못 했어.
<laughs>
그때 말씀드렸을 때도 우리가 꽤 사귈 때였거든,
À.
그치 그치.
사실 우리는.
맞아.
Tôi nghĩ là nam xa, nam xa.
남자?
그럼 저 처음 만났을 때가 언제인지 기억하시나요?
Ba mẹ có nhớ lần đầu gặp anh Cang không?
Lần đầu tiên là lên ăn một cái quán ăn. Đầu tiên mà vô
À.
Lần đầu tiên đó, lần đầu tiên.
Cang đặt mặc một cái áo sơ mi trắng, à, sơ vin sơ vào xong
À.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rồi
백년에서 오빠 흰 셔츠
어.
ở
입고
어, 어.
quán ăn.
아, 식당에서 만났어.
음. 그때 부모님께서 호치민을 한번 놀러 오신다 그랬어요.
응.
너를 만나러.
Có cái hình mà
소개해 주라고.
어. 그래서
Ba mẹ mà làm mồ hôi toát là là biết đấy.
<laughs> 그때
<laughs>
딸도 오랜만에 만날 겸.
그때 오빠 땀 엄청 <laughs> 났어.
아, 더워서 그런 거예요.
Nóng lắm là nóng.
<laughs>
<laughs> Chứ không phải sợ.
그때 한번 식사를 했죠.
Ờ.
어, 처음 뵀죠, 그때.
À, à, 그 그때
gặp lần đầu tiên đó.
음, 음.
생각났어. 근데 어떠냐고?
첫인상은 어땠어요?
Ờ.
저?
Thì lần đầu tiên gặp anh Cang bá thấy rằng cảm nhận được rằng
그래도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잖아요?
Má cảm nhận
외국인은?
lần đầu gặp nhưng lần này giống như lần đầu gặp ở ngoài hơn ở ngoài.
cảm thấy thì nói chung là.